여러분, 혹시 요즘 이상하게 기운이 바뀌는 느낌 받지 않으셨나요? 그동안 막히던 일들이 풀리는 듯하고 사람의 흐름이 달라진 듯한 느낌. 바로 지금 2025년 을사년 11월 정해일, 운명의 흐름이 새롭게 반전되는 시점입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운명 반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띠를 공개할게요. 영상 시작 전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기운. 이 짧은 문장이지만 진심을 담아 남기면 더 큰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올 거예요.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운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응원의 표시입니다. 3위 개띠. 정해일의 에너지가 개띠에게는 정직함이 보상받는 시기로 작용합니다. 그동안 묵묵히 해온 노력, 그리고 남들이 몰라줬던 성실함이 이 시기를 기점으로 드디어 세상 밖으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직장이나 사업에서 누군가의 시선이 달라지고 당신을 평가하던 이들이 다시 돌아보게 됩니다. 아, 저 사람이 진짜였구나. 이런 말이 들리는 시기예요. 특히 11월 중순부터는 금전의 흐름이 정직한 손으로 들어오는 시점. 꾸준히 이어온 일에서 뜻밖의 보너스, 제안, 혹은 귀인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조용히 하던 개띠가 이제는 스포트라이트 아래에 서게 됩니다. 운명의 반전은 거창한 변화가 아니라 진짜 나의 가치가 세상에 드러나는 순간에서 시작됩니다. 2위 말띠. 정해일은 말띠에게 속도보다 방향이 바뀌는 전환점이에요. 그동안 아무리 달려도 제자리 같았다면 이 시기부터는 길 자체가 바뀌는 운의 전환이 옵니다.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정해일의 정은 불의 기운, 해는 물의 기운이죠. 뜨거움과 차가움이 만나 새로운 길을 여는 시기. 즉, 말띠에게는 불타는 의지와 차가운 판단이 동시에 깨어나는 때입니다. 그동안 놓쳤던 기회를 다시 잡을 수 있고 포기했던 일에서도 다시 시작의 불이 붙습니다. 누군가의 한마디 또는 작은 계기로 인생의 방향이 바뀌어요. 이건 다시 시작의 신호이자 운명 반전의 도화선입니다. 1위 용띠. 정해일의 진짜 주인공은 단연 용띠입니다. 이 시기에 용띠는 하늘이 열리고 땅이 따라오는 시기, 즉 보이지 않던 문이 드디어 열리는 순간을 맞습니다. 정해일의 정은 용띠에게 빛과 계시의 기운으로 작용합니다. 그동안 막혀있던 운의 흐름이 드디어 터지고 누군가의 한마디 혹은 우연한 제안이 인생 전체를 뒤흔드는 반전의 기회로 이어집니다. 특히 재물운과 인연운이 동시에 깨어나는 시기. 그동안 준비해온 일이 있다면 이제는 결과로 드러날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운명은 준비된 자에게 기회를 줍니다. 그리고 지금 용띠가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예상치 못한 전화, 우연한 만남, 이 모든 것이 용띠에게는 하늘이 내린 시그널이에요. 놓치지 마세요.